안녕하세요 여러분, 회사원입니다. 저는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게 뭐냐면 시간이 제일 아까워요. 왜냐면 저의 시간은 이미 저의 시간이 아니라 공공재가 <laughs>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음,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단축할 시간, 응? 이거 단축할 시간 동안 내가 영상 편집을 한 개를 더 하면 내가 몇만 명한테 기쁨을 더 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다 보면 이런 거 단축하는 시간, 밥하는 시간, 빨래하는 시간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영상에 관련된 작업을 하는 시간 이외에는 최대한 로스타임을 줄여보자 해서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저의 주식은 사료입니다. 그런데 한 달 내내 사료만 먹고 살 순 없잖아요. 저도 일단 사람인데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소고기를 먹습니다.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 점 오화주의 이거 두 덩어리에 백육십이 그램에 이만 육천 원. 와우! 이것이 바로 일 점 오화주의. 그래서 이 고기를 뭐 구워서 먹을 건데 이왕 먹는 거 최고로 맛있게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오늘은 에이원 소스, 백설 소스, 겨자, 야끼니쿠 소스, 허브솔트, 기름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여섯 가지 소스 중에 어떤 게 이 한우 투뿔 고기를 가장 맛있게 살려줄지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요 고기를 구워오겠습니다. 그럼 고기가 식기 전에 빨리 시작해보죠. 자, 먼저 에이원 소스. 음, 에이원 소스가 원래 이렇게 신 거였나? 이렇게 식초 맛이 세지? 안 돼, 빨리 따야 돼. 고기가 식는단 말이야. 백설 스테이크 소스, 비비고 야끼니쿠 소스. 지금 얘, 얘, 얘의 특징은 뭐냐면 얘네 자체의 맛이 너무 세요. 그래서 이 좋은 투뿔 고기의 맛을 얘네가 다 덮어. 다음 머스타드 소스. 고기 위에 살짝 올려서 고기 위에 살짝 올려서 음, 허브맛 솔트. 음, 음. 다음으로 소금 기름장.
음, 오케이. 지금까지 먹어본 여섯 가지 소스 제 나름대로 일 등부터 육 등까지를 매겨보겠습니다. 육 등! 에이원 스테이크 소스. 너무 셔요! 그리고 맛이 너무 진해. 음, 얘는 안 좋은 고기를 맛있게 먹고 싶을 때 얘를 안 먹을 것 같아요. 얘는 너무 셔! 오 등! 백설 스테이크 소스. 얘도 맛이 진한 계열이에요. 음, 그리고 신맛이 얘보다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시큼하고, 전 이런 과일 맛 소스 계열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 등! 야끼니쿠 소스. 얘는 얘네 둘이랑은 확연히 맛이 달라요. 간장 베이스 소스라서. 그런데 얘도 좀 맛이 진한 감이 있어서 이 좋은 고기를 먹을 때는 그 좋은 고기의 맛을 다 가려서 좀 아쉽지 않나. 삼 등! 겨자 소스. 겨자는 제가 화양연화라는 제가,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화에서 장만옥이랑 양조위가 이제 데이트를 하면서 식당에서 겨자 소스를 막 주거니 받거니 하는 씬이 있거든요. 그래서 스테이크에 아, 겨자를 먹는구나 하고서 오늘 사와봤는데, 음, 고기의 본연의 맛을 즐기고 싶다면 겨자 소스가 제일인 것 같아요. 고기 맛을 살려주면서 음, 자기 주장이 별로 강하지 않은, 그리고 이 소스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마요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마요의 그 포근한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마요라라면 이 머스타드 소스가 좋을 것 같고, 이 등! 소금 기름장! 맛이 안 진하면서 간도 맞춰주고, 그리고 참기름의 고소함, 소금의 적절한 간 아주 좋아요. 일 등! 마법의 향신료 허브맛 솔트! 와, 이거는 자기 주장이 너무 안 강하면서 또 얘는 사실 얘네에 비해서는, 기름장 콤비에 비해서는 얘는 맛이 좀 강한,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지만 허브 향이라서 고기 특유의 잡내 그리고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, 아무튼 회사원의 추천은 뿅 뿅 뿅 여기까지. 그리고 이 사이에 넘사벽. 오! 오! 맛있죠?